해야지.
불가능. 포기할 거야. 이길 자신이 없.
불가능할 듯. 생존구! 바이.
하이.
도망갑시다.
루이스가 뒤진다는 함수. 어, 잠깐만. 위에 압박 온다.
아까 심지어 위에 막, 위에 아무도 안 막았어.
그래서 님이 갔잖음.
음, 갔는데 입이 부서졌어.
음, 님이 가고 그 다음에 내가 갔음.
음,
얻은 건 없음.
인정.
여기 있네. 아, 나 원콤 내야 되는데 지금. 한. 가능한데. 셀리네야? 피 주지 마라. Nice. Nice, nice. 아, 왜 질 것 같지?
패배는 겁쟁이나 말하는 거임.
아까 님도 말했잖아.
조용히 하세요.
아닌 척을 해? 음. 우리 엠엠알 고장난 거 아니야?
유저가 이것밖에 없는 거임.
아니, 정상인 사람은 많은데 왜 정상이 아닌 사람이 내가 정상이 아니라서 그런가?
너 한 내가 안 띄우면 못 잡을 것 같아서.
아, 나.
안 돼. 내려와. 도망쳐.
방금 내가 저거 뭐냐 루이스 스트레이트? 점핑으로 피할 수 있는데 내가 기어 탈라다가 뒤져버렸네.
님 빨리 와요. 저 궁 쓰고 싶음.
우리, 우리 루이스 퀵 스텝 없음.
빨리 와요. 저 궁 쓰고 싶음.
와 봤자임.
상대 도망갔음.
이럴 바에 그냥 차라리 나도 템플릿 이상한 거 들걸.
제발. 그러지 마요.
아까 전판에 졌지 않았나?
음흠.
우리 오늘 몇 판 이김?
우리 한 판 빼고 다 이겨.
한 판 빼고 다 이김?
음.
어째서?
왜 어째서야?
그럴 리가 없어. 내 기억 속으로는 한 판 빼고 다 졌는데?
괜찮아.
잠깐만 기다려. 왜 갑자기
레디나 하세요.
레디했어요 이미.
근데 상대 도망간 또.
도망을 간 건지 시야가 안 보이는 건지 도망간 건. 다시 올라왔는데? 내려갔다.
침략자 같나? 내려가지 마요. 어. <gasps> 도망감? 아저씨.
루이스 스킬 끊었다.
와, 게이드.
올라와라 루이스야. 넌 루이스가 아니잖아.
저거라도 먹으실?
아 저거 못 잡음.
저거?
나 카인, 나 카운터임.
우, 우리 둘이었으면 되지 않았을까?
카인이 내 카운터야. 안 됨.
그럼?
내가 방관이 없음. 이래 생김.
나 방간 있음.
원콤 낼 수 있음?
아직 안 돼. 네.
됐다. 근데 나 구명인데 스택 안 줌?
어쩔 수 없잖음.
정신 차려. 잡아와 빨리. 나에게 스택을 바쳐.
상대가 싸움 안 해줘.
루이스가 한타 걸 거임.
오케이. 어?
잠깐만 가져가지 마. 그거 내 거야. 아나.
근데 왜 님 어디 감?
얻은 것도 없고 손해만 봤다.
우리 왜 아무도 하늘 안 때림?
투톱이 일어나서 궁 쓸까봐 스턴 넣음. <laughs>
루이스가 궁 썼었음.
내가 스턴 다 놓고 나서 궁 쓰다가 뒤짐.
음. 인정함.
못 이긴다. 너는 템이 그래갖고 이기겠냐. 아이고. <laughs>
그 정도 꿈을 꿀 수 있음.
그 정도 꿈을 꾸기엔 한이 팔 킬이었음.
이제 구 킬임.
너무 멀어. 아 드디어 한 개 먹었다. 야, 멀은데 지금 씨.
내려가요. 그는 좋은 친구였어요.
아니 help를 쳐도 위치를 보고 치든가.
어, 킬각.
어. 어, 내가 킬각!
님 방금 아까 투톱 죽일 수 있었지 않았음?
근데 한이 무서웠어.
한 십 킬. 내가 저걸 죽일 수 있을까? 음, 못 죽여. 방금 순간적으로 멍 때렸다.
제가 살짝 그런 느낌이었어.
코코볼을 썼는데 스턴을 먹이고 나서 아무것도 안 했어.
양쪽으로 할 게 없었어. 왼쪽으로 만약에 스킬을 썼으면 뒤졌을 것 같고, 오른쪽으로 넣어도 스킬 뒤졌을 것 같은 그런 무서움.
아무것도 해도 죽을 거라는 생각밖에 없었어.
인정.
아니 지금 십사 분인데 아, 아, 아니 저거 구 명이었으면 이미 끝났다. 근데 치감은 왜 든 거지?
적군 하이퍼를 처치했습니다.
제일 잡기 쉽네.
이거라도. 어, 살려줘요.
아,
살려줘요.
야, 분신이 왜 이렇게 아프지? 싸우지 마라. 진다.
셀린느가 저렇게 노딜이었어?
이거
아저씨 도망가요. 거긴 아니야.
안 녹는다. <laughs>
한 부토 다, 써, 다 찍었다.
전혀 안 녹는다.
와, 체력 오천칠백육십이야.
공을 그었는데 반피밖에 안 나네. 아이, 체력상으로는 이십 퍼센트인가? 신고해도 됨?
누구?
셀린느.
될 듯.
피관여율로 제일, 제일 적은데? 피관여율?
우리 그래서 한 누가 잡음?
저 대도 찍으면 생명력 더 늘어나지 않나?
음, 야.
안 죽겠던데? 저 그, 그냥 그거잖아. 패시브 미든 체력 괴물. 근데 뺐네.
그냥 평타 때리면 비례 데미지 쫙쫙 박히겠다.
올리, 올라오는 거 잡을까?
올라와 줄까? 저기 오른쪽에서 갑자기 튀어나올 것 같은데.
근데 저 루이스 어디서 많이 본 거 같지 않지? 우리 팀?
모라 봉악당이잖아.
음. 아까 전에도 비슷하게 우리 팀 동선 부시던 것 같은데. 아니, 타워.
다시.
근데 우리가 와드가 없었어.
그거 시작하자마자 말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안 들렸겠. 저기요?
루이스 궁 찍었을 때
으아, 삼 인궁 했는데
죽여라, 제발. 제발 죽어줘.
안 죽어요.
내 매드 무비 찍으려고 온다. 나대냐 왜.
실패향.
무조건 저런 상태에서는 무조건 매드 무비야. 아,
아,
쓸모없는.
우리 하이퍼 유니버스 인기 없어요. 나가셨으려나? 아,
굳이 안 잡아도 돼. 아,
아, 그거 안? 카인하고, 카인하고 툭스 곧 있으면 남. 어? 어? 님 도망가야 됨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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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 불사잖아.
야스.
올라와라, 새끼야. 간다!
아저씨?
적군 제압. 적군 하이퍼를 처치했습니다.
나 이거,
정신 안 차려? <laughs> 누굴 때리고 있는 거야?
나 저거, 미니언이요. 꿀맛.
님 닭 시체를 왜 치는 거야? <laughs>
꿀맛. 완전 꿀맛이잖아.
기다려보세요. 나 지금 백 년 스택 쌓고 있어. 백 년. 우리 팀 루이스보다 딜 쌤 나.
우리 팀 루이스 딜 몇임?
삼백사십팔. 상대팀 하는 삼백오십육.
기분 탓이.
카엔, 카엔은 오백십팔. 근데 왜 저기 노답이야?
기분 탓이. 와,
이 공을 쓸 필요가 있었을까?
궁을 안 썼으면 못 잡았을 것 같아.
스톱을? 온다, 온다, 그가 온다. 한 잡아야 되는 거 알죠?
아니요? 저 잡을 수 있을까요?
얘 분명히 분신 반대로 쓸 것 같은데. 역시. 저 사람, 사람 놀리는 식으로 하는데?
잡았음.
농락식으로?
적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저 깰 수 있으면 일 차 타고 있는데?
음. 한쪽 라인만 밀면 잡을, 뺄 수 있지 않습니까?
방어력 괜춘?
잡아! 이 새끼 잡아!
아,
처치했습니다.
아, 이겼다.
와, 이김.
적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오? 이김. 역시 솔큐는 굉장해!
아, 이거 솔큐였지.
음, 야. 뭐라 생각했어?
와, 딜량.
기분 탓임?